우리 일상을 지켜주는 안전기술 와이티엔 사이언스에서 에이아이 안전관제 시스템 개발업체 김동현 씨 대표. 근데 여기가 이제 그 씨씨티비 관제 기술인데, 씨씨티비를 저는 할 때도 또 동일하게 전 세계를 수천조 분의 일로 또는 수백조 분의 일로 어, 쪼개서 가로 세로로 나눠서 좌표 방식으로 합니다. 씨씨티비가 됐든 뭐 모든 카메라가 됐든 휴대폰 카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휴대폰 카메라도 어, 찍을 때 좌표 방식으로 정확하게 찍는다는 거죠. 그 좌표 장식을 도입을 해가지고 해당 장소 어떤 데에서 찍었다는 이런 것들, 내가 이것을 일일이 기억할 필요 없이 해당 장소가 그 좌표, 좌표 방식으로 어, 촬영할 때 정확히 찍혀 있어서 어, 어디에서 어디 어떨 어디에서 찍혔고 언제 찍었는지가 자동 표시됩니다. 휴대폰으로 찍을 때 또는 카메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대공감시망 이런 것들도 군에서 만들 때도 하늘을 좌표 방식으로 인식해서 가로 세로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숫자로 표시하고 대공방어망 특정 이상 발생 지점이 있으면은 평상시하고 평상시가 아닌 상황 이런 것들을 해서 어, 대응 방법을 딱 써놓습니다. 이상 탐지하면 비상벨이 들어오고 그때 예, 그것을 보면 됩니다. 그것을 비상벨을 누르는 시점, 그 상황은 평상시하고는 틀린, 그러니까 씨씨티비다 그러면 싸움하는 장면이라든지 뭐 이렇게 특정, 음, 특정 영역에 이렇게 그 우리가 보면 요새 이렇게 씨씨티비라든지 이렇게 어떤 그 전파 쏴가지고 이렇게 그 어, 비상벨 울리는 그 삐삐삐삐 경보음 울리는 그런 식으로 해서 특정 안에 들어올 수 없는 지역에 들어온다든지 이런 방식도 가능하겠습니다. 어, 전체 사람이든 뭐든 움직이는 것을 씨씨티비가 어, 그것도 그렇죠. 숫자로 그것도 표시합니다. 사람, 어, 그 사람 남녀노소 이런 것들, 차량 또는 각종 여러 가지 자전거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어, 각 사람이 어디 지점에서 어디, 어디 쪽으로 움직이면 시시각각으로 그 좌표가 표시됩니다. 표시되고 어, 면적, 그 사람의 키와 면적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좌표 방식으로 해서 딱 찍히면, 그렇죠. 이쪽 좌표에서 이쪽 좌표로 딱 그, 그 사람의 이렇게 모습이 찍히면은 자동스럽게 키가 추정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키가 추정이 되고 몸무게 양쪽으로 퍼진 것, 가로 세로 그 사람을 면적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상수도, 하수도관이라든지 전기 설비 안에 지하 통로에서도 가능하다는 것을 똑같이 할 수 있어요. 그냥 단순한 숫자 계산이고, 저때도 와이티엔 사이언스에서 그거 쓰셨더라고요. 상수도관 안에서 이렇게 그 상수도관을 좌표 방식으로 표시해가지고 면적, 특정 그 손상이 난 곳, 그 면적을 표시하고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그것은 제 경식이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 사람에 대해서 어, 일단 씨씨티비 기술이 제 방식의 자처, 좌표 방식을 사용하시면 그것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립니다. 씨씨티비 안에서도 어, 그렇지만 제 방식의 어떤 그 맵, 맵, 그 건물 같은 것들도 어, 관제센터에서뿐만 아니라 원래 이제 원천적으로 맵 지도가 같이 있어가지고 어, 건물 같은 것들도 다 숫자로 표시할 수 있고요. 주요 식당 같은 것들도 다 숫자로 표시할 수, 지번을 대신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번지수, 번지수를 주소를 대신해서 어, 그 특정 음, 숫자로서 그 건물을 표시하거나 식당이라든지 이런 데를 다 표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방식은 제 방식에 해당합니다. 전 세계 다 최초죠. 어, 이 씨씨티비에서 유의 상황, 유의 상황, 뭐 싸움 막질한다. 막 그다음에 각종 여러 가지 고함이 일어, 고함 치는 장면이 일어난다. 뭐 특정 상황에 대해서 일상적인 상황과 특정 상황을 그렇죠. 회사 마음대로 자의대로 만들 수 있고요. 그에 따라서 그게 비상벨이 딱 들어오면 뭐 수십 개, 수백 개 이런 관제센터 모니터에서 그 비상벨이 들어오는 부분만 딱 보면 되는 거죠. 그 부분만 이렇게 자동 저장을 하고, 비상벨 들어오는 것은 자동 저장을 하는 거예요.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일일이 사람이 한 사람이서 모니터를 갖다 뭐 수백 대 쳐다본다는데 그걸 어떻게 뭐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인공지능도 아니고 다 볼 수는 없는 거죠. 놓치게 돼 있습니다. 놓치게 돼 있기 때문에 비상벨을 불특정 위험 상황을 회사에서 그 회사 나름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정해서 그걸 비상벨 들어오고 그걸 자동 녹화한다, 녹화한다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럼 나중에 증거 영상을 이렇게 찾을 때도 좋다. 이건 블랙박스 안에서도 들어갈 수 있다. 블랙박스 안에서도 일상적인 상황과 일상적이지 않은 상황. 블랙박스는 전체를 촬영하죠. 촬영을 촬영하는데 특정 부분을 잘라가지고 그 부분만 촬영할 수 있을까요? 어, 차량이 쾅 부딪혔던데 그 부분을 어, 완전 자동 저장을 해가지고 특별 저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사고가 났을 때라든지 뭐 특정 뭐는 뭐 또 범위를 확대하면 뭐 싸우는 동영상이라든지 그리고 증거로 확보할 수도 있죠. 형사, 형사들이 원할 때도 있잖아요. 증거로서 자동 따로 특별 저장을 통해서 그 부분의 동영상을 잘라가지고 어, 이렇게 그 사람에 대해서 블랙박스 안에서도 이제 좌표 방식으로 인식이 되는 거죠. 전 세계를 수천조 분의 또 수백조 분, 한반도를 수십조 분에 쪼개가지고 한국 또는 이렇게 서울 특정 지역을 쪼개서 가로 세로로 좌표로 표시하고 일 센티미터 단위로 위로도 표시할 수 있으며 그래도 바닷속도 가능합니다. 우주 공간도 단순한 숫자 계산이고 우주 공간도 가능하다는 거. 달에서도 가능해요. 위성 위치도 정확히 숫자 방식과 좌표로 표시할 수 있어요. 이 좌표를 숫자로 다 표시합니다. 그리고 내가 자율주행 차량이다 또는 그 자율주행 그 드론 로봇이다.
어, 드론이다 그럼 드론이다, 뭐 이렇게 비행체다 그러면 선박이다 그러면 선박 그렇게 그렇게 쏴가지고 전파를 쏴가지고 삼백육십 도 쏴서 사람이 인식하는 것처럼 똑같이 인식할 수 있고, 호텔에다 보면 공장이다 그러면 쏴가지고 거리를 정확히 인식하고, 그래서 그 상대방을 특정 어떤 뭐, 뭐가 됐든 사람이 걸어오든 뭐 자동차가 있든 뭐 공장 안에서는 뭐 여러 가지 변동 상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다른 기계가 움직인다 그러면 그 기계에 대해서도 정확히 좌표 방식으로 어, 인식하고 어, 뭐 이렇게 가로 뭐 이렇게 동서남북 뭐 어디로 방위각을 따라서 어떤 주적으로 어떤 속도로 갔다는 것을 정확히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방어, 어, 방어 회피 기동을 한다는 거죠. 예, 드론과 비행체에서도 동일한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제 기술에 해당합니다. 하늘에서는 위아래까지도 가능 다 해야 되겠죠. 이 방식은 제 방식에 해당합니다. 씨씨티비에서도 이런 좌표 방식을 또는 각 사람이든 뭐든 대응 방식 이런 것들을 어, 통해서 하시면은 제 기술 구조를 침범하신 것이 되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소송하지 않습니다. 네, 저한테 사신 분들이 소송할 것입니다.